그 강 의원님이 뭐 표현의 자유는 있습니다. 제가 내란에 대한 용어를 썼더니 내란이 아니라고 하면서 또 뭐 미사일 사령관 한 사람이 얘기하니까 선배 미사일 사령관 말을 듣고 또 육군 총장은 내란이라는 용어에 동의를 안 하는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습니다. 내란은 국헌문란이 돼서 내란인 겁니다. 국헌문란 행위라고 하면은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은 국가의 기본 조직을 파괴, 변혁하는 의미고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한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국헌문란이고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합법적인 비상계엄이라 하더라도 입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 어, 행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지 실제 입법부엔 국회를 침탈하는 건 안 됩니다. 불법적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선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적으로 헌법기관인 여기를 침탈하는 것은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이것은 현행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내란 수괴를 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특검이 이루어지고요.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육군총장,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고요? 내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육군총장의 첫 번째 임무는 육군에서 내란을 척결하고 다시는 이런 역사를 반복하지 않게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불법적인 비상계엄이지만은 이것은 국회를 침탈했고 선관위를 침탈했고 하기 때문에 명백한 국헌 위반의 내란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의식을 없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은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저쪽에 와 계신 총장님들은 공직자입니다. 우리 여당 의원들 계시고 야당 의원님들 계십니다. 여당 의원들 내란이라고 충분히 주장할 수, 정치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 야당 의원님들 내란이 아니고 불법 계엄이거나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재에 갔었을 때 내란을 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법원에서 재판 중에 있습니다. 아직 법원의 판결이 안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그래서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 그러니까 여당은 그걸 주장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없습니까? 왜 없습니까? 그러면
국민이 국회에 계엄군이 침탈하는 걸 봤는데
그러니까 여당은 주장하세요, 그렇게. 자, 그런데 야당은, 야당은 야당 의원의 이야기가 있어요. 야당은 야당 의원, 의원은 야당 의원이 주장할 수 있는 거를 여당 의원이 그거를 왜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에 앉아 계신, 저기에 앉아 계신 우리 지휘관들은 법원의 판단이 안 났기 때문에 내란이라고 규정해서 다음에 법원의 판단이 내란이 아니라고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또. 그렇기 때문에 그에 다른, 그에 따른 정확한, 정확한 중심을 잡고 정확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게 법원의 판단이 나질 않았어요. 응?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잖아요, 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여당 의원들이 얘기하는 것은 오늘 저 바, 그러니까 여당 의원이 주장할 건 주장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저쪽에 앉아있는 공직자들한테 그걸 강요할 권리는 없는 거예요. 왜 그거를 강요를 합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권한으로? 야당 의원은 그에 따라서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내란이 여야 의원이 있습니까? 여, 내란이
자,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국가를 망가뜨리는데.